안녕하세요, 꽃유라입니다. 제가 오늘은 포핀쿠킨 타코야키 야상을 해보도록 할 건데요. 어, 저희가 동생이랑 같이 찍는 거니까 동생이 잡담을 할 수도 있고 자기가 해보고 싶다라는 말도 할 수도 있는데 그 점은 양해 부탁드리고요. 해볼게요. 일단 여기에는 어, 가격, 칼로리 뭐 이렇게 나와있는데요. 칼로리는 오십사 칼로리인 것 같고요. 이거 이천십오 년 이월 십육일까지고요. 여기는 정말 쉽기 때문에 하는 방법이 전혀 나와있네. 이거 이렇게 나와있거든요. 정말 간단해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간단한데 재밌어요. 이거 간단한데 재밌기도 하고 맛있기도 하고 그래서 한번 구매를 해봤고요. 친구가 맛있다고 했어요. 속샷 이렇게 안에 들어있고요. 일단 안에 이런 식으로 젤리들이 들어있고요. 그리고 이거는 뭐지? 그 뿌려, 음, 채, 케첩인가? 네, 케첩이 들어있고요. 그리고 여기는 맞추는 이런, 이런 틀, 틀 맞추는 거고요. 이건 그 과자들이 있는데요. 이걸 잘라볼게요. 이렇게 총 세 개를 만들 수 있어요. 이렇게 잘랐고 제가 따로 그릇을 준비했거든요. 어, 그릇이 어딨지? 따로 그릇 준비했는데 그릇이 사라졌다? 네, 계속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이 젤리를 뜯어보도록 할게요. 그릇 좀 들고 와. 안 잘리네. 그냥 뜯어버려. 안에는 약간 과일 향이 나는 게 있어요. 일단 제가 갑자기 사라져가지고 그릇을 여기 있네요. 네, 여기 그릇에다가 부어볼게요. 일단은 소개해드릴게요. 일단 이 패티 세 개가 있고요. 이 패티는 아마 콜라 마실 걸로 추정이 되고요. 이 양상추는 잘 모르지만 양상추 세 개, 치즈 두 개가 이렇게 있어요. 치즈는 왜 두 개인지는 잘 모르겠네요. 저 어떻게 하는지 잘 모르는데 솔직히 얘기해서는 그냥 쉽네요. 맨 밑에 요 밑에 걸 깔고요. 밑에 걸 깔고 그 다음에 뭐 그냥 아무렇게나 올려주세요. 먹고 싶은 순으로 이렇게 올려주시고요. 아, 니 나중에 하면 되잖아. 아, 죄송합니다. 어, 소스가 어디 갔지? 아, 여기 있다. 소스를 나중에 시켜줘.
이렇게 해가지고 잘라주세요. 이거 하고 니 해. 그 다음에 소스를 여기다가 이렇게 뿌려, 뿌려주신 다음에 위에 거 올려주세요. 이렇게 한 개 만들었고요. 전 또 만들고 동생은 따로 만들 거예요. 자, 일단 이거 밑에 건가 이게? 네, 밑에 거네요. 밑에 걸 일단 깔고 치즈는 한 개 없으니까 얘 패티를 깔고 양상추를 깔아주시고 소스를 뿌려볼게요. 이렇게 소스를 뿌려주시고요. 위에 거를 올려주시면 완성입니다. 정말 간단하고 맛있는, 맛있을 것 같은 이렇게 완성됐어요. 한 개 다 만들었니? 엄마야! 어, 죄송합니다. 이렇게 완성이 됐는데요. 제 동생이 지금 하나를 제조하고 있으니까 좀만 기다려주세요. 됐다. 제 동생이 제조한 빅 햄버거입니다. 네, 이렇게 해서 포핀쿠킨 만들기 완성이고 한번 시식해볼게요. 음, 샐러드, 젤리들이 막 씹혀요, 같이. 그리고 여기 안에 있는 게 딸기잼인 것 같아요. 딸기잼인데 맛있고, 이게 위에가 소프트콘의 콘 있잖아요. 그 맛에서 굉장히 맛있었습니다. 뿅!